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정부가 제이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 계획안을 지난 칠 일에 행정 예고했는데요. 일방적인 졸속 추진이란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더구나 계획안에는 원전 부지 내 고준위 핵폐기물 임시저장시설 운영을 명문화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임시저장시설이 결국에는 핵폐기물 영구처분장이 될 거라며 원전 인근 자치단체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가 지난 칠 일 행정예고한 제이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 계획안입니다. 정부는 부지 선정 절차를 착수한 이후 삼십칠 년 내에 고준위 핵폐기물 영구 처분 시설을 완공하겠다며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안에 대해 원전 인근 자치단체나 국민들의 여론 수렴도 없이 일방적으로 졸속 추진되고 있다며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장 영향을 받을 저희 그 원전 주변 지역 주민들에게 설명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원전 소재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졸속적으로 만들어 추진하는 고준위 방폐물 기본 계획안은 즉각 철회되어야 한다는.
더구나 계획안에는 심각한 독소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업자인 한수원이 원전 부지 안에 사용 후 핵연료 임시저장시설을 설치해 운영할 수 있도록 새로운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원전 인근 지자체와 탈핵단체들은 원전 부지 내 임시저장고가 사실상의 영구 핵폐기장이 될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경주에 가까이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 그리는 그림대로 부지 내에 저장시설이 이제 설치 운영이 되게 된다 그러면은 포항 같은 경우에도 피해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여섯 개 원전 본부의 사용 후 핵연료 발생량은 오십만 사천 다발, 이 가운데 구십육 퍼센트인 사십팔만 다발이 월성원전에 있습니다. 특히 경주에서 국내 최대 규모의 강진이 발생했기 때문에 월성원전 내 고준위 핵폐기물의 임시 저장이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포항, 경주, 울산 이쪽이 이제 대표적인 활성 단층대가 많은 지역인데 부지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주민 수용성이나 이런 것도 확인하지 않고 어떤 법을 통해서 일방적으로 지으려고 하는 거는 이 핵발전소 지역 주민에게 무한 희생을 강요하는 거다.
한편 경주시와 울진군 등이 포함된 원전 소재 지자체 행정협의회와 전국 원전 인근 지역동맹도 정부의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계획에 대해 조만간 공식 반대 입장을 표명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MBC NEWS 김형일입니다.